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다가올 한 주 미증시 전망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오늘 진행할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난 금요일 어, Market summary, 오월 첫째 주 주간 전망, 미 투자은행 의견들, 단기 바닥이 다가옴을 알리는 신호들, 그리고 책배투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지난 금요일 미증시는 큰 폭 하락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에는 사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는데요. 지난 금요일 핵심 키워드는 아마존, 애플 실적 발표입니다. 어, 이거를 이제 자세히 보게 되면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칠 년 만에 처음으로 분기 손실을 기록하고 이 분기 실적 전망을 하향, 하향하면서 십사 점 공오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이는 주가 하락률이 이천육 년 칠월 이후 최대 하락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어, 우크라이나 사태 장기화로 또는 인플레이션 우려, 물류비 상승이 이익을 갉아먹고, 그 다음에 중국 코로나십구 봉쇄 조치로 인해서 공급망 차질로 이 분기 전망도 그닥 밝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폭락을 했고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 호실적에도 공급망 차질, 중국 코로나십구 봉쇄 조치로 인해서 이 분기 실적 전망을 하향하면서 지수를 끌어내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은 중국 코로나십구 봉쇄 조치를 언제 완화할 것이냐, 이것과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사태 언제 끝날 것인가, 이게 기업 실적 측면에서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어, 관찰이 요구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요 지표 추이 한번 보시면 되고요. 제가 뒤에서 VIX 공포지수가 십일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한 삼십삼 점 사공을 찍었다라는 것, 요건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에스앤피 업종 이티에프 등락률은 전 업종이 다 하락을 했고, 어, 경기 소비재 그리고 통신서비스 기술업종이 하락폭이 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지수 차트 하나 둘 툭툭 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우존스 일간 지표 차트 보시면 지금 주요 서포트 존을 하루지만 소폭 이탈하고 하락 추세 때 상단부에 지지를 하루 깨고 내려온 상태입니다. 여기에 지지 단기적으로는 중요하고요. 어, 다우존스 지수 일목균형표 주간 차트 보시면 지금 구름대 안에 진입을 했는데 구름대 이탈은 아직 안 한 상태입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에는 올해 저점을 깬 채 마감한 상태이고요. 어, 일목균형표 주간 차트를 보시면 구름대를 확실히 이탈하고 음운전환된 상태라서 하방 압력이 더 큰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일간 차트 보시면, 어, 종가상으로는 올해 최저치를 갱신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주간 차트 보시면 구름대 이탈은 아직 안 했고 구름대 하단부에 위치한 상태입니다.
주간 전망 보시면요. 어, 이번 주 핵심 키워드는 역시나 에프오엠씨입니다. 그리고 경제지표 발표입니다. 에프오엠씨 회의가 오월 삼, 사일 열리는데, 어, 오월 사일 수요일 날 두 시 삼십 분 제롬 파월 연준의장의 기자회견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시에 금리 결정이 나옵니다. 이 시간대 증시는 상당히 출렁일 걸로 보이는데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시장에서 바라보는 시각은 공격적인 긴축 강도 여부에 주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 금리 인상 전망을 얼마나 선반영했는가가 이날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것에 따라서 단기 주식 시장 방향성을 제시할 걸로 보입니다. 삼월 에프오엠씨에서는 불확실성 해소 관점으로 봐서 단기 랠리를 보였는데 오월 에프오엠씨에서도 이렇게 보일 것인가, 아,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경제지표 발표가 있는데요. 에프오엠씨 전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전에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에는 실업률이 있습니다. 보시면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현재 침체 정도가 아닌 둔화되는 것에 시장은 환호되고 있어요. 경제지표에서 긴축 강도 완화 기대감이 나오면서, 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같은 경우에 이전치보다 소폭 오를 걸로 예상되는데 이게 둔화가 된다라고 하면 여기에 기존과 같이 환호를 보일지 관심이 가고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달에 주문 부분이 경기 확장이 시작된 후에 처음으로 재고를 밑돌았기 때문에 신규 수주와 재고 지수의 시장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 모건 스탠리는 리포트를 통해서 이 부분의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발표 후에 제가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업 실적 발표는 대표 지수에 큰 영향을 주는 기업들이 없기 때문에 개별 기업의 실적 발표에 따라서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Fed 금리 모니터링 도구를 보시면 오십 비피 인상 가능성이 구십칠 점 일로, 어, 오월 삼, 사일 에프오엠씨에서 오십 비피 인상 가능성이 확실하다로 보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것보다는 보시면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칠십오 비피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그러죠. 칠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이 팔십팔 점 팔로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월 에프오엠씨에서 오월 오십 비피 인상, 요 불확실성 해소도 중요하지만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칠십오 비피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동시에 해소되는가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에프오엠씨 회의에 대한 월가 시각인데요.
주식시장 불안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본질은 통화정책이다. 주식시장 관건은 크게 두 가지인데 우선 가팔라지고 있는 금리 인상 전망을 얼마나 선반영했는가. 이는 단기 주식시장 전망에 영향을 줄 요소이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관리의 최우선적인 통화정책 환경 속에서 경기 개선세를 어떻게 지속할지에 대한 것이다. 오월 에프오엠씨 불확실성 해소 여부가 중요. 두 번째는 이렇게 되는데요. 오십 비피 수준에 그칠 줄 알았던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긴축 강도가 칠십오 비피까지 쏠리고 있어 유월 에프오엠씨까지 페드의 긴축 불확실성을 시장 참여자들은 계속 떠안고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월 에프오엠씨 불확실성 해소가 상당히 중요한데 완전히 해소가 안 됐다라고 하면 바로 시각이 유월 에프오엠씨 칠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의 불확실성으로 떠안겨질 것이다. 이렇게 대다수 보고 있는데요. 유월 에프오엠씨 전까지 오월 중에 발표 예정인 사월 미국 인플레이션 지표에서 피크 아웃이 확인되지 않는 이상 페드 구성원 발언에 따라 금리 전망이 달라질 수 있는 구간으로 진입한다. 이 얘기는 말 한마디에 유월 에프오엠씨에 어떤 긴축을 할 것인가에 따라서 럭비공 같은 장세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미 투자은행 의견들을 모아봤습니다. 골드만삭스 올해 전망을 보시면요. 십 년 만기 국채금리는 보시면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까지 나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완만하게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 사이를 움직일 것으로 보고 있고요. 달러 대비 유로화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보시면 칠월을 넘어서서 더 위쪽에서 완만하게 내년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같은 경우에는 요 구간을 찍질 않았는데, 어, 오월과 유월의 변동성에서 어떤 하방 경직성을 어디선가 유지를 한다라고 하면 점차, 어, 상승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거는 미 투자은행의 공통적인 의견입니다. 현재 좀 더 하락을 하더라도 연말 목표치는 현재보다는 높다라는 의견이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원유인데요. 브렌트유 같은 경우에는, 어, 백 달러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백이십 달러 전후에서 이렇게 완만하게 하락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참고하시고요. 어, 모건스탠리 의견 보시면 곰이 끔찍해지면 숨기가 더 어려워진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간단히 중요한 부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어주가 현재 비싸고 절대적인 상승 여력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에스앤피 오백은 진행 중인 약세장에 합류할 준비가 된 것으로 보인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방어주로서 최근 뛰어난 큰 성과를 보인 주식들은 이제 비싸져서 더 이상 숨을 곳이 거의 없어졌다. 이것은 에스앤피 오백이 마침내 약세장에 진입할 것임을 시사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방어주는 여전히 상대적인 좋은 트레이드며 우리는 대형 제약 바이오텍을 선호한다. 그 이유는 요 밑에 이렇게 써놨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제이피모건의 서울 리서치입니다. 어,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요. 보시면 제이피모건은 이 분기 reopening 가능성 실현, 메모리 가격 안정화, 최근 예상보다 낮은 미국 삼월 씨피아이 데이터에서 명백히 드러나는 인플레이션의 잠재적 피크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하면서 우리는 우리나라 증시에 투자할 때 금리 상승기에 원자재 관련 섹터와 긍정적인 환율 움직임에서 기대 이상의 실적이 예상되는 수출 주도 섹터 등과 같은 가치주를 선호한다. 이렇게 의견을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투자은행 세 곳의 전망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단기 바닥이 다가옴을 알리는 신호들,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미 차트 분석가 의견을 보시면 put call ratio를 갖고 왔어요. 여기 원으로 이렇게 쳐 있는 요 구간, 요 구간은 단기적인 고점을 나타내고 하락을 보이는 구간이었습니다. 이 네모를 친 구간은 단기 바닥에서 상승을 보이는 구간입니다. 보시면 근데 현재 이게 꺾어지면서 put call ratio로 봤을 때 바닥을 알리는 신호이고 FOMC 회의 전까지 좁은 등락을 하다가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면 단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VIX 지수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고점 고점처럼 지금 고점을 찍은 상태에서 삼십 이상 고점을 찍은 상태에서 여기서 등락을 하다가 삼십 안쪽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일 때 증시는 변동성이 작아지면서 증시가 단기 반등으로 갈 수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에이에이아이아이 지수를 갖고 왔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기를 읽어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사월 이십칠일 오십구 점 사가 나오면서 일 년 안에 약세 심리가 최고치를 보였어요.
여기 보시면 어, 과거 데이터인데 이월 이십삼일 날 오십삼 점 칠로 약세 심리가 최고조를 보였을 때 증시가 반등을 했고, 그리고 삼월 십육일 두 번째 사십구 점 팔을 기록하면서 이때 에프오엠씨 불확실성 해소가 나오면서 반등을 보였어요. 근데 현재 오십구 점 사 최고치를 보이는 상태에서 에프오엠씨 회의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면 지난 삼월 에프오엠씨와 같이 단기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보는 신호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요, 마지막으로 책에서 배우는 투자 이야기입니다. 아, 투자 철학인데요. 존 템플턴의 가치 투자 전략 중에서 갖고 왔습니다. 천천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스물다섯 가지 정도에서 일곱 가지를 먼저 뽑아왔습니다. 다른 투자자들이 나쁜 소식에 과잉 반응을 보일 때 냉정을 유지하라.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자신의 직관에 따라라. 주가와 기업의 가치는 다르다는 것을 명심하라. 소문에 흔들리지 마라. 주식에 대한 자신의 판단을 믿어라. 주식을 매입하기 전에 그 기업에 대해서 철저히 연구하라. 인내심은 바겐헌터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이다. 주식을 매도할 가장 적절한 때는 스스로 가장 성공적이라고 확신할 때다. 아주 좋은 문구입니다. 오월 첫째 주 미 증시는 대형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월 삼, 사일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주 초반에는 큰 폭의 등락보다는 좁은 구간에서 눈치 장세가 보일 것으로 보이고요. 시장의 핵심은 오월 사일 금리 결정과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떤 방향을 보일지가 오월 중순까지의 단기 방향성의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월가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월에 다가올수록 유월 에프오엠씨의 불확실성으로 또다시 증시는 럭비공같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변동성이 점차 커질 것을 월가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는 오월 사일이 큰 단기 방향성을 알려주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월 오일 쉬기 때문에 오월 사일에 큰 변동성을 피할 수 있다는 게 좀 다행이고요. 이번 한 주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저는 화요일 오전 미증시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